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신축 아파트에서 거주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내 집 마련은 시기적으로 부담스럽고 전월세는 여러 이슈로 불안한 흐름인데요. 이런 시기에 십 년 동안 신축 아파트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민간임대 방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가평역 민간임대 아파트 소개합니다. 가평역세권 지구단 이계획구역 안에서 추진 중이며 전용 육십오, 칠십오, 팔십사 타입까지 대중적이고 선호도 높은 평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이십구 층 높이로 열 개 동, 총 천이백십일 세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로 세대수가 많은 만큼 관리비 절감은 물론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다양하여 거주 만족도가 높은데요. 여기에 건폐율까지 낮은 가평역 동원 베네스트는 동간거리가 넉넉하며 그 사이에는 아름다운 조경과 주민 운동시설, 놀이터, 산책로가 구성되어 자연 친화적인 공간으로 만들어집니다. 장기 민간임대 아파트는 장기 십 년 임대 이후 분양 전환이 되는 상품으로 전환되는 시점에 주변 시세 대비 분양가가 책정되며 청약통장과 무관합니다. 임대하는 기간 동안 거주 지위권의 권리, 양도, 양수가 가능하여 전매가 자유로우며 이로 인한 시세 차익도 가능하답니다. 또한 거주하는 동안 취득세, 보유세 등 세금 대상에서 제외되는데요. 가평역 민간임대 아파트는 임대보증금이 허그 보증으로 안전하게 관리되는데요. 임차인과 임대사업자가 전세계약을 체결하면 주택도시 보증공사에 보증을 신청하게 되고 임차인은 보증금 미반환 시 허그에 이행 청구하여 대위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 준공되기 전으로 계약금과 중도금만이 최대 가능 금액이고 준공 후에는 백 퍼센트 보증이 가능하답니다. 공급을 계획하는 주택 유형은 전용 면적 육십사 제곱미터부터 칠십오와 팔십오 제곱미터로 다섯 개 타입입니다. 많은 세대가 거주하는 만큼 다양한 평형을 선보여서 여러 연령층의 가정이 거주할 수 있습니다. 가평역 동원베네스트 입지를 살펴보면 사업지는 기본적으로 가평역과 가장 가까운 초역세권 아파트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현재는 춘천과 청량리를 연결하는 경춘선을 이용하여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티엑스 청춘 열차를 이용한다면 상봉역과 청량리, 용산까지 더욱 빠르게 도착이 가능합니다. 교통호재는 지티엑스 비노선이 마석역까지 들어서는 것이었는데요. 올해 초 국토부가 지티엑스 비노선을 춘천까지 연장하는 내용을 발표하면서 사업지까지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당장 탑승할 수 없지만 개통 시 서울 중심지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개발호재는 개통 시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을 전망입니다. 차량으로 이동 시에는 신규로 개설되는 도로와 칠십오 번, 사십육 번 국도를 통해서 지역 내의 이동이 간편한데요. 서울 양양 고속도로를 통해서 전국으로 연결되며 향후 제이 경춘국도 아이씨도 예정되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을 살펴보면 해당 지구 중 가평역 동원베네스트 바로 앞에 초등학교 예정 부지가 지정되어 있는데요. 초품아 아파트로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의 만족도가 우수할 듯하며 입주할 시기쯤에 개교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현장 주변에는 역을 중심으로 다양한 편의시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기존 인프라도 이용할 수 있으며 가평역 세권지구 내에는 상업용지가 지정되어 있으므로 신규 편의시설도 들어서게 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연 친화적인 환경이 우수한데요. 북한강과 자라섬, 남도꽃정원, 꽃테마공원, 유원지 등 탁 트인 강변이 시야를 사로잡습니다. 서울과 멀지 않으면서 자연 녹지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가평역 동원베네스트 민간임대 아파트를 살펴봤습니다. 임대보증금은 육십사 타입 이억 이천, 칠십오 타입 이억 칠천, 팔십사 타입 삼억 일천만 원부터입니다. 방문 예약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